더럽게 하거니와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아니하느니라 했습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네, 요즘엔 잘 주무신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겨울에는. 여러분, 자기 자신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권력을 가진 사람이 가진 권력을 이용해서 무고한 국민에게 불법적이고 위헌적인 폭력을 휘두른다면 그런 나라, 그런 동네에 살고 싶으시겠습니까? 네. 지난 10일 화요일 밤 심야에, 어쩌면 이제 정확히는 수요일이 되겠죠. 우리나라의 한강 작가는 우리나라의 이런 불법적인 폭력을 소재로 해서 글을 써서 노벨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일주일 전에, 정확하게 일주일 전에 또 한 사람은 바로 그 소설을 생각나게 하는 불법적인 폭력으로 자신의 이름에 불명예를 더했습니다. 스스로 자기 인생의 이력서를 아주 더럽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물론 그를 마지막까지 옹호한 자들 역시 그들의 인생에 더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더러움이 어디서 나오냐는 거예요. 어디 가서 묻혀왔을까요? 특별히 교육받았을까요? 그리고 그러한 더러움에 빠지지 않고 깨끗한 인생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제 하면 기억될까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전통에 대해서 논쟁하시는 상황에서 전통적인 유대교의 그 의식적 정결법에 대해서 가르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특별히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본 거예요. 그래서 비판합니다. 예. 유대교 전통에 따르면 식사 전에 손을 씻는 것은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중요한 의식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위생적인 목적이 있었겠지만 나중에 그래도 우리가 보다 더 품위 있게 권위 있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종교 중심적인 그 사회에서 이게 전통적으로 흘러내려왔어요. 당연히 밥 먹기 전에는 손 씻어라. 우리 밖에 나갔다 오면 바로 손 씻잖아요. 특별히 요즘처럼 감기가 독감이 심하게 창궐할 때는 더더욱이나 손을 잘 씻는 게 중요하다고 배웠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았어요. 특별하게 더러운 것도 없는데 굳이 물 좀 아껴야지. 그 물, 요즘 우리처럼 물만 바로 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는 물을 길러오려면 얼마나 사람들이 힘들어하는지 몰라요. 자, 그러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시비를 걸은 거예요. 야, 너희들 소위 말하면 종교 지도자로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밥 먹기 전에 손 씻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이 정결례가. 어째 너희들이 그럴 수 있느냐, 유대인들의 사이에서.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문제를 지적한 거예요. 너희들은 왜 껍데기만 보는지 알맹이 못 보고. 물론 제자들이 좀 잘했으면 예수님이 이런 걸 당할 필요가 없죠. 근데 이게 제자들이 좀 빈번치 않고 좀 급했던 모양이 배가 고프니까 워낙 일하는 것에 평상시 일을 많이 하시던 분들이 어떻게 해요? 식사할 때 몸을 쓰는 운동을 많이, 이제 일을 많이 하시던 식사할 때 급히 드시죠. 그렇잖아요? 근데 전혀 몸 쓰는 일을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식사할 때 보면 옆 사람이 볼 때 좀 밥맛이 좀 있게 될 정도로 드십니다. 근데 이 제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 힘을 많이 쓰던 사람들이잖아요. 고기를 잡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 그 습관에 의해서 먹은 거예요. 습관에 의해서. 근데 그걸 문제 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너희들 위선적이다. 어떻게 껍데기를 더 중요하냐. 내면이 더 중요하지. 이렇게 얘기하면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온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고 말씀하셨어요. 음식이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그 나온 거. 물론 이제 오늘 아침에도 제가 두 건을 보고 왔습니다만은 올 때 꼭 지난밤에 먹은 것이 뭐냐. 나한테 안 알려줘도 되거든요. 그걸 갖다가 토해가지고 길바닥 해놓고 내가 이거 먹었습니다 하고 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사라져버리고. 예, 그거 안 해줘도 되는데 이 사람의 속에서 나온 것이 문제예요. 근데 예수님은 더 한 단계 그래서 더 나갑니다. 너희들 마음에서 나온 게 문제야. 베드로는 그걸 이해를 잘 못한 거예요. 베드로만 이해를 못한 게 아니라 제자들도 잘 이해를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에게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 배우고자 하는 마음인데 예수님이 아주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적극적인 리더십을 가진 베드로가 자주 의견을 표현하잖아요. 대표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불가사의한 겁니다. 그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깊은 설명을 요청한 거죠. 왜냐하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전해준 가르침, 장로들의 전통, 우리가 지난 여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하나님의 계명과 동등하게 여기면서 익숙해져 있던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그것에 중독이 돼가지고 그 말씀에 그 전통에 중독이 돼가지고 그 가르침을 비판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게 심각한 겁니다. 우리 이번에 사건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극우 유튜버의 그 내용에 중독돼 가지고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흔히들 방송에서 많이 그러잖아요. 거기에 있으면 거기에 딱 봤으면 그것만 옳은 줄 알아요. 계속 듣고 있으니까 다른 거 안 들으니까. 그게 요즘 흔히들 세상에 많이 하는 말이 뭐예요? 책을 한 권만 읽은 사람이 가장 위험하다고 그러잖아요. 그것만 옳은 줄 알아요, 세상에.
그러니까 유대 전통적으로 이렇게 흘러내려왔기 때문에 제자들조차도 아, 그게 말은 맞는 거 아니야? 우리가 좀 잘못했지. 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느닷없이 자기들을 변호해 주면서 야, 그게 아니야. 사람 속에서 나온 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니까 제자들도 좀 희한하게 생각해가지고 깨닫기가 힘들어서 솔직히 무슨 말씀입니까? 하고 지금 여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야, 너희들이 아직까지 이것도 깨닫지 못하냐고 책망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제자들 종족 영적인 진리를 이해하는 데 느렸기 때문이에요. 유대교의 그 전통적인 습관에 좀, 지키든 안 지키든 그걸 들어왔잖아요. 여러분과 저는 우리나라의 유교와 불교의 영향에 흘러내려온 것들이 있어요. 날 때부터 못해, 신앙이라고 우리들이 자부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사회가 수백 년 흘러내려온 것들, 수천 년 흘러내려온 것들이 암암리에 그게 살아 있잖아요. 우리 단어 속에도 많이 있습니다. 어처구니라든가 뭐 이런 것들. 예. 자, 여하튼 간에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들이 그동안에 예수님의 행하신 모습과 가르침 그리고 기적들을 통해서도 이걸 다 깨닫지 못했다는 사실에 조금 실망을 하셨겠습니다. 제자들조차도 깨달은 게 이게 극히 더뎠잖아요. 언제 깨닫습니까? 부활하고 승천하시면서 그때 깨달은 거예요. 부활 승천 이후에 깨닫고 그때부터 온전히 이제 돌아가기 시작한 겁니다. 예. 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고 뒤로 배설되지 아니하냐? 음식은 배로 들어가서 음식이 소화기관 들어간 뒤 이제 배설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배를 거쳐 소화되고 배설되니까 그것 때문에 인간의 마음이나 인격을 더럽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난 저녁에 어떤 것을 드셨든 간에 그 드신 음식 때문에 여러분의 인격이나 여러분의 마음이 더럽혀진 분은 안 계셔요. 금식을 하셨던 뭘 드셨든 간에 상관없이. 예, 마가복음에서는 모든 음식이 그 자체로 깨끗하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식이 인간의 도덕적 상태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만일 이것이 도덕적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면 어떻게 했습니까? 도덕적으로 높은 사람이 되려고 도덕적으로 영향을 미친 것을 나면 거기에 해당되는 음식을 먹으려고 난리를 칠 것입니다, 아마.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예전에 해외에 가서 이제 그 해외에 가면 우리나라의 고위 공직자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 분들을 자주 뵈요, 현장에서. 현장에 자주 뵈고 악수도 하고 뭐 같이 식사도 하고 그런 경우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국빈이 오시면 어디 가서 호텔이라도 이런 데가 대접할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 가보면 그럽니다. 평상시하고 뭐가 다르냐? 그릇이 다르대요. 딱 하나 그겁니다.
대통령이 드시거나 여러분과 제가 먹거나 거기서 사 먹을 때 내용물은 똑같은데 그릇만 들려요. 그릇만. 그러니까 전혀 음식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처받으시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건 뭐예요? 그 속에서 사람 속에서 나오는 것이 문제예요. 특별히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고 그것들이 사람을 더럽힌다. 우리가 속에서 뱉은, 그 말로 내뱉은 모든 것들, 이것이 뭐예요? 생각이나 감정, 우리의 의지가 생성되는 근본적인 자리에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 약한 생각들조차도 비록 형태는 없어요. 아무리 약한 생각 가지고 있더라도 형태 없지만 그래서 우리가 형태가 있어가지고 볼 수 있었다면 2년 반 전에 그분에게 투표했겠습니까? 예. 모르니까 했죠. 모르니까 껍데기는 아주 그럴싸하잖아요. 풍채도 좋고 키도 괜찮고. 예. 했잖아요. 마치 구약 성경의 사울처럼 사울 왕이 첫 번째 왕이 됐을 때 풍채도 두고 사람들에게 얼마나 좋았어요. 얼마나 초창에 또 겸손도 했어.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 여러분, 인간을 부패하게 만들고 결국 멸망에 일으키게 한 것은 뭐예요? 마음이에요. 마음은 인간의 내면적 상태와 도덕적 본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마음이 지닌 지정의가 이 중심적 자리로 바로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비이성적이고 무책임한 짐승과는 구별될 수가 있습니다. 이 더러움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것에 비롯된다는 거죠. 그 사람 속에 무슨 생각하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처럼 음식물이 나 우리의 껍데기가 우리의 입은 옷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격이 더럽혀지지 않아요. 예. 아무리 허름한 옷을 입고 다녀도 여러분의 인격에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죠. 예. 흔히들 호텔에서 그러잖아요. 어떤 차를 타고 오느냐에 따라서 그 인사하는 각도가 틀리다 그러잖아요. 예. 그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똑같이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이 도덕적 상태를 결정한 겁니다. 이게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근데 도대체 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뭐냐? 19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죄악의 근원이 마음이라는 거예요. 모든 악한 행동은 내면의 상태에서 비롯되고 인간의 본연적 그 본질적 타락에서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에서 악한 생각들이 나오고 그 생각들이 점점점 증폭을 해가지고 어느 순간에 보니까 살인하게 되는 거예요. 간음하게 되고 음행하게 되고 도둑질하게 되고 거짓 증언하게 되고 신성 모독이 나온다는 거예요. 시작 기본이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죄악의 근원이 마음이에요. 마가복음 7장 20절부터 23절까지 같이 봅니다. 또 이르시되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곧 음란과 투기와 간음과 사기와 악취와 선택과 험상과 횡포와 미망과 배신과 무례한 말이니라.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로 십계명의 후반부 인간에 해당되는 그 인간관계에서 해당되는 그 계명들을 다 언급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섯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 다 언급하고, 그다음에 1계명부터 5계명까지의 뭐예요? 한마디로 신성모독으로 딱 하나하나 딱 때려놨어요. 그러니까 십계명 전체가 범한다면 그 근원이 어디예요? 마음이에요. 마음. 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쉽게 따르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 있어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을 딱 지적하신 겁니다. 이게. 야, 너희들 하나님의 전통을 한다는데 너희들 마음속 깊은 데서부터 너희들 십계명 위반이야. 이걸 정확하게 지적하시는 거예요. 악한 생각들의 첫 번째 단계, 그거 뭐, 죄의 첫 번째 단계라고 그랬죠. 살인, 간음, 음행, 뭐 구체적으로 된 거고. 이런 것들이 모든 악한 생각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생각, 말 그대로 이제 좋지 않는 의견, 불건전한 말, 이것들이 살인, 간음, 뭐 도둑질, 거짓 증거, 탐욕, 신성모독에 이르는 훼방, 이런 것들이 이제 죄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들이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하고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들이 손 씻지 않고 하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건 문제가 안 된다. 근데 너희들 속에 있는 게 뭐냐? 너희들 속에 있는 그 마음 가지고 이 10개, 10계명을 다 어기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20절에 보니까 이것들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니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유대인들의 전통을 들어 예수님의 제자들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다고 트집을 잡았는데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전통을 어기면서 껍데기가 외적인 행위가 본질적으로 더러움을 초래하지 않는다. 인격을 저기 하는 것도 하고 그 사람을 근본적으로 더럽게 만드는 거 하나도 없다. 사람을 오염시키는 원인이 되는 요소들은 마음에서 나온다. 근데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럼 왜 마음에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들만 나온다고 하셨을까요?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은 나올 수 안 하셨잖아요. 그게 여러분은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왜 사람의 마음속에서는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은 없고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만 나온다는 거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12장 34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이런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가득한 것이 모두 악하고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는 거죠. 자, 이거 이제 우리 자연계 법칙에서 한번 유추를 한번 해보십시다. 저는 늘 신앙의 과학화를 부르짖고 있는 사람인데 한번 보십시다. 열역학의 법칙에서 제1법칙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두 번째 법칙이 변질의 법칙이에요. 방향성을 갖추는데 한 방향을 갖추는, 에너지라는 게 한 방향을 갖춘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 그 고전 열역학 제2법칙은 에너지는 항상 소모됩니다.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 여러분 보시면 이 천에, 천이라는 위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물레방아를 해가지고 쭉 내려오면 되잖아요. 근데 그 물이 에너지가 있으니까 다시 또 올려가지고 또 내리면 되겠죠. 근데 문제는 밑에서 위에 올릴 때 힘이 들어요, 덜 들어요? 위에서 내릴 때는, 예, 그게 에너지 두 번째 법칙입니다. 소모성이에요. 에너지는 소모가 된다. 그러니까 그러면 영속적이지 못하고 소모가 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차량을 새 차를 멋지게 뽑아가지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1년, 2년, 3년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되죠? 예, 녹슬죠. 헌 차를 가만히 놔두면 새 차 되나요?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난 일이 없습니다. 헌 운동화를 10년 동안 두어도 새 운동화 안 됩니다. 오로지 새 운동화를 10년 동안 두면 낡아져요. 이것의 대표적인 케이스로 이것을 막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나라의 중요한 문화재를 보존하기 위해서 박물관에 갖다 보면 책이라든가 이런 걸 보존하기 위해서 거기 어떻게 해요? 온도, 습도, 바람 이런 걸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신경 쓰고 심지어는 빛도 많이 들어가면 안 된다 해서 카메라도 찍지도 못하게 하잖아요. 맞죠? 예. 왜? 그걸 받으면 바로 점점점 노화가 빨라지니까. 예. 이게 바로 에너지 두 번째 법칙이에요. 사람이 가만히 제가 한 20년쯤 지나면 20대로 내려갈까요? 아니죠. 20년 후면 어떻게 됩니까? 예, 80대 후반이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갈 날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이게 자연이에요. 새로운 것은 올드로 된 거예요. 이게 점점점 방향성이 있다는 거죠. 이게 창조론에서 말씀하신 겁니다. 창조는 어떻게 해요? 창조 후 타락이에요. 도덕적인 면에서 그런 거예요. 창조 후의 타락. 이렇게 된 거예요. 진화론은 뭐예요? 점점점 쓰레기 같은 것들을 모아줘 좋아지고 좋아지고 또 원숭이가 사람이 되고 점점 똑똑한 사람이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게 됩니까? 안 됩니까? 불가능한 게 진화론이에요. 자기들 생각뿐이지. 창조론은 창조 후에 타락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도덕적인 면에서 창조는 인류가 그 창조대로 타락해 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자, 진화론은 점점 상태가 좋아서 원숭이가 사람 되었다 하지만 증명할 길이 없어요.
그러잖아요. 예. 자, 세 번째가 있다면 정보 열역학이 있는데, 정보는 전달될수록 변질된다는 거죠. 여기 보면 로댕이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모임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일반 상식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만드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고서 이제 한번 적어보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로댕 그렇게 쓴 거예요. 다 모른다고 하는데 이게 뭐지? 그러니까 근데 그 옆에 사람 그걸 쭉 보니까 뭐가 있어요? 오뎅이 아니야? 오뎅을 쓰니까 그 오뎅을 본 사람 옆에서 떡볶이, 어묵, 뭐 이렇게 쓴 거예요. 예. 별 대답이 나오고 나중에 이제 자기들끼리 채점하지 않고 이렇게 해보니까, 야, 노댕 쓴 사람, 너 왜 노댕이냐? 오뎅, 떡볶이, 어묵 이것 중에 정답 있을 거야. 큰 소리 친다는 거죠. 정보가 갈수록 변질이 되는 거야. 이게 열역학 이 법칙이에요. 네. 이 과정을 통해서 언어가 달라져서 바벨탑 사건이 생긴 거죠. 정보가 혼란이 된 겁니다. 자꾸 이렇게 가다 보니까. 자, 정보의 혼란이 생기니까 하나님의 창조 역사부터 초기 정보가 상실되기도 하고, 그래서 창세기 신화를, 이걸 갖다 창세기를 신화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신학자들 속에도 있어요. 이런 신학을 배우신 분들한테 이제 배우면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예. 이 초기적의 정보의 상실은 개념의 혼란을 가져왔고 가치관의 붕괴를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 후에 아담과 이브에게 알려주신 사랑과 진리와 행복에 대한 개념들이 다 이상하게 변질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인간의 마음은 어떻게 되는 거죠? 맨 처음에 아담과 이브를 했을 때 그 아담과 이브의 마음에 흠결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 자, 뱀이 와가지고 사탄이 와가지고 유혹을 하니까 거기에 헐 넘어간 거죠. 네. 그때부터 이제 이게 변질이 돼버린 겁니다. 변질된 이브를 보고 또 아담도 변질이 됐어요. 그러니까 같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가만히 놔두면 좋은 쪽으로 변질이 돼요? 나쁜 쪽으로 변질이 돼요? 나쁜 쪽으로. 이걸 지금 예수님은 알고 계셔서 얘기한 거예요. 어느 선교사님 이제 간증이신데요. 자신이 어릴 적에 기생집을 했대요. 아버지가 어떤 하류에 했다고 기생집을 크게 했는데 그 사회에 어느 소도시에 유지되는 모든 분들이 자기 집에 와서 이제 술 마시고 뭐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낮에는 보면 그렇게 공부하던 학교 교장 선생님들 뭐 그분들 얼마나 고고해요. 입만 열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다른 사람 평화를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떠들다가 저녁에 와서 술 마시는 꼴을 자기는 이제 자기 집이니까 들락날락해서 봤을 거 아니에요. 이거 못 볼 걸 본 거예요. 네.
저녁이 되면 차마 입에 담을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지저분해진다는 거예요. 예. 그 속이, 그것이 뭐 때문에 그래요? 악한 마음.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예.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뭐겠습니까? 인간의 마음이 원래적으로 악하니까 너는 악한 대로 살아라 이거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외부적인 것을 전적으로 부정하고 오직 내적인 순수성만 강조하셨던 예수님께서 인간의 마음은 그 더럽히는 요소가 바로 악한 마음이라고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 뭐라고 합니까? 육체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과 주장과. 그러니까 인간은 태어난 대로 가만히 놔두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동적으로. 태어난 대로 가만히 놔두면. 왜 악한 마음에서 악한 악행이 나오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 없이는 모든 사람이 다 죄악 중에 출생했잖아요. 우리가 이스라엘의 성군으로 여기는 다윗 왕도 어떻게 됐어요? 마음이 좀 뭐 편해지니까 사고 쳤잖아요. 예. 인생은 죄악 가운데 살다가 지옥 가게 돼 있어요. 자기가 그 뭐라고 고백합니까? 죄악 중에 자기는 출생했다는 거죠. 네. 엄마가 불효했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나는 나면서부터, 아니, 모든 인간은 나면서부터 죄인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문제는. 그럼 우리가 계속 그 죄악 중에 살아야 되나요? 아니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진리로 채워야 돼요. 악한 마음 대신에, 악한 생각 대신에, 악한 지식 때문에 잘못된 지식을 빼고 바른 지식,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진리로 채우면 돼요. 즉 말하자면 성령으로 충만하면 되는 겁니까? 되는 겁니다. 언제든 죄악으로 기우는 마음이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하면 돼요. 인간 스스로는 기대하기 힘든 거예요, 이건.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진리로 가득 채워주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를 하셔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바꿔주십니다. 그것이 성령의 열매예요. 자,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보십시다.
이와 같은 중재할 법이 없느니라.
첫째, 같은 것은 중재할 법이 없느니라.
예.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죽으심을 내가 받아들이면서 아, 예수님 내 대신 죽었으니까 내 죄는 용서함 받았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까 그 부활의 의를 힘입어서 나도 의롭게 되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완성되었다고 믿고 구원되었다고 믿고 그걸 믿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삶, 성령 충만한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힌 것은, 자, 열매가 먼저예요? 나무가 먼저예요? 나무가 먼저예요. 그 나무의 삶을 먼저 살아야 돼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뭐예요? 우리의 육체와 함께, 육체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자아와 함께. 우리도 다른 사람보다 억누르고 우리의 본심을 본다면 뽐내고 싶고 뭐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요? 없어요? 있지요. 그거 죽이라는 거예요. 그거 죽이라는 게, 그게 바로 육체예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잘났다. 난 이거 할 수 있어. 넌 못하지. 이런 마음 죽이라는 거예요. 이게 육체예요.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거죠. 그 못 박아서 죽어버리면 내가 가진 모든 욕심들 다 죽어버린 거예요. 죽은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생각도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마음도 없습니다. 이제는 누구의 마음, 누구의 사람, 누구의 생각으로 살아야 돼요? 예수님의 생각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썩어져가는 자아를 죽여 성령으로 살고 성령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요즘에 그 새로 나온 드라마 중에 그런 게 하나 있더라고요. 옥시 부인전 해가지고 있는데 노예였어요. 노예. 자기 아버지가, 자기 어머니가 돈이 안 된다고, 쉽게 말하면 밥만 축낸다고 주인이 강제로 아직 죽지도 않았는데 강제로 묻어버리는 것을 목격을 했어요. 자기 아버지가 대든다고, 주인한테 대든다고 죽이려고 그러니까 도망을 나왔잖아요. 그게 이게 흘러가지고 좌우지간 양반집에 양녀로 들어가요. 네. 양녀로 들어가서 나중에 되는데 이게 이 드라마의 설정에서 IQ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한 번 들은 말, 한 번 본 거 다 외워버려요. 그러니까 책을 한 번 보면 쑥 외워버린 겁니다. 이런 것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성경 한 번 보고 딱 외워버리고. 예. <laughs> 아멘, 아멘 크게 하신 분은 <laughs> 이미 그런 능력이 있을지어다. <laughs> 자, 그런데 그 드라마의 신호 보면 도지부, 즉 말하면 변호사가 되어서 억울하고 힘든 사람들을 변호해주고 그런 것이 이제 나온 건데, 거기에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연모했던 그 사람이 있는데 헤어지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과거에 나는 죽었습니다. 2년 전에 죽었습니다. 지금 나는 2년 전에 죽은 나한테 죽고 나한테 자기 자리를 물려준 그 옥씨 여자에 있어요. 그 사람을 대신해서 사는 겁니다. 그러고 이제 인생이 바뀝니다. 자기는 이제 그 사람을 대신해서 이름을 옥씨로 바꾸고 옥누구로 해가지고 바꾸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게 이래요. 우리의 갈 것을 딱 죽여버리고 이제는 누구로 사는 거예요? 예수로 사는 거예요. 작은 예수로 사는 거예요. 내 안에서 작은 예수의 모습이 나와야 돼요. 이걸 예수님이 원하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이 성령으로, 성령 열매로 가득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의 일생이 성령 열매로 가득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함께.